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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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차게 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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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자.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시련들 겁낼 필요 없다. 케로로 소대 오늘도 출동을 하네. 그만 먹고 세차하면 비오고 소풍 가면 소나기. 급하게 탄 버스 방향 틀리고 건널목에 가면 항상 내 앞에서 빨간불. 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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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차게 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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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자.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시련들 겁낼 필요 없다. 다섯 개구리 모여서 공명을 하네. 힘들어도 밝은 얼굴 웃어봐. 우린 내일이 있어. 세상 일이 힘이 들고 지쳐도 우리 모두 모여 하나 되면 해낼 수 있어. 이 세상에 두려운 건 없어 너와 함께면. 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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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차게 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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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자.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시련들 겁낼 필요 없다. 케로로 소대 오늘도 출동을 하네. 큰맘 먹고 세차하면 비오고 소풍 가면 소나기. 급하게 탄 버스 방향 틀리고 건널목에 가면 항상 내 앞에서 빨간불. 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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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차게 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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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자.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시련들 겁낼 필요 없다. 다섯 개구리 모여서 공명을 하네. 힘들어도 밝은 얼굴 웃어봐. 우린 내일이 있어. 세상 일이 힘이 들고 지쳐도 우리 모두 모여 하나 되면 해낼 수 있어. 이 세상에 두려운 건 없어 너와 함께면.